안녕하세요, 준센세입니다. 오늘의 생선은 줄무늬 전갱이입니다. 줄무늬 전갱이라는 생선은 보통 고급 오마카세나 파인다이닝에서 많이 사용하는 고급 어종이고요. 등푸른 생선과 그 흰살 생선의 중간 맛이에요. 저희 와이프와 제가 좀 좋아하는 생선이어서 작업해 보려고 하는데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위에 지느러미 그리고 비늘 한번 벗길게요. 그리고 저희 시마아지 같은 경우는 비늘이 굉장히 얇아요. 일식하시는 분들은 보통 아시겠지만 스키비키라고 해서 겉에 비늘층만 딱 벗겨내는 작업을 하는데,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둘 다 선호하는 편인데 시간 된다면 스키비키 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하긴 해요. 이렇게 진짜 작은 비늘이 나중에 사시미 손질하고 나면은 사시미 안에 붙을 수도 있어요. 그런 걸 아예 방지하고자 비늘층을 싹 벗겨버립니다. 그리고 시마아지 같은 경우는 단단한 비늘이 있어요. 측선갑이라고 부르는데 진화 과정으로 인해서 방어도 하고 속도도 빠르게 내기 위해서 알아서 진화한 건데, 음식에 쓸 때는 당연히 불필요한 거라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잘라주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껍질층이 얇게 있죠. 아니 깔끔하게 제거를 합니다. 먼저 여기 머리 좀 따주시고요. 꼬리, 이게 가마살 이렇게 삼각형 구멍이 있어요. 이거 기준으로 해서 그냥 막 살 자체가 아무래도 전갱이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단단해서 좀 작업하기가 편하죠. 줄무늬 전갱이 저기 안쪽에 구멍이 좀 크게 있어요. 이 내장 잔여물들을 깔끔하게 좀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. 해동지로 잘 감싸서 랩핑해서 숙성한다. 저희는 48시간만 숙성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말고.
생선 살 위에 소금을 좀 뿌려서 수분과 약간 비린 향이 나오게끔, 이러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뒤에 수분이 쫙 나오면 그때 한번 키친타올로 수분을 제거해서 사용할 겁니다. 이렇게 삼투압으로 인해서 수분이 많이 빠져나왔습니다. 탈피하실 때 여기 한번 잘라주시고 손잡이 만들어주신 후에 야금야금 가요. 칼을 집어낸 후에 여기서 겉 껍질이 투명해요. 투명하죠? 이렇게 껍질이랑 살이 분리됐다는 얘기니까 그대로 이 층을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. 근데 손이 미끄러질 수 있어서 이런 키친타올로 잡고 야금야금 합니다. 여기서 포인트가 이 껍질 잡는 힘 맨 앞에 있어야 돼요. 여기 잡다가 하다가 끊어질 수가 있어요. 최대한 밀착해서. 이 칼도 손잡이가 여기 있죠. 여기서 탈피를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처음 하시거나 연습하시는 분들은 이 포인트를 알아야 돼요. 이 손잡이가 준 반동의 힘이 이쪽으로 가야 돼요. 이것보다 이쪽이 조금 더 컨트롤하기가 좀 편합니다. 그리고 얘도 여기 잡는 게 아니라 최대한 여기 끝에 잡아야 안 끊어지고 깔끔하게 가요. 그리고 여기서 그냥 한번 이런 식으로 갑니다. 이렇게 뱃살도 똑같습니다. 최대한 손잡이 만들어주고 야금야금.
아, 잘 먹겠습니다. 음,
맛있죠?
오, 맛있다.
음, 진짜 맛있어. 뭔가 방어는 계속 먹으면 느끼한데 흰살 생선류 좋아하거든요. 이거는 약간 딱 그 중간 맛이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많이 먹어도 막 그렇게 느끼하진 않고.
초밥도 한번.
음,
밥이 사르르 푸르네요.
음,
<laughs> 와.
약간
와, 페어링 미쳤다 진짜. 사시미 저 냉장고에 더 있으니까 이거 다 먹으면은 또 있으니까 아껴 먹으면 안 돼요.
초밥 더 해주면 안 돼?
그래?
살짝 귀찮아 보이네.
아니, 괜찮아.
<laughs> 1초 고민했는데. 그래.
와, 근데 초밥이 너무 맛있다. 와, 고등어 봉초밥도 있어. <laughs>
나 초밥 더 먹고 싶어.
더 먹고 싶어?
어,
저도요.
너무 맛있어.
그럼 좀 더 만들까?
응, 더 해줘. 100개 해줘.
아싸. <laughs>